아니다, 오늘 그냥 다 공개합시다. 어, 이번 달에 일단은 이거부터 공개할게요. 제가 쓴 돈을 보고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만큼 피파 모바일을 사랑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제가 이 정도로 피파 모바일을 사랑하는지 몰랐고요. 몰라, 뭐 어차피 결제는요 여러분 신용카드로 합니다. 다음 달에 영미터가 힘들지 이번 달에 영미터는 힘들지 않아요. 이월 영미터는 아직 힘들지 않아. 어떤 카드를 그래서 내가 현질을 해서 사왔냐, 저 미친 금액을 질러서 도대체 이 새끼는 어디다 썼느냐. 서버에 단 한 장밖에 없는 <laughs> 진짜 미친 카드를 사왔어요. 도대체 여러분은 이거를 왜 샀냐고 하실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존나 합리적인 구매였거든요. 토니 크로스 육진입니다. <laughs> 육천칠백억이라는 거금을 주고 토니 크로스 육진 업어왔고요. 남들이 보면 날 미쳤다고 하겠지. 하지만 나에겐 낭만이 있었어. 우리의 교수님. 심지어 육진이신데 오진도 아니고 육진이에요. 육진. 육진이라는 그게 주는 그게 달라. 존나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여러분. 존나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이거 티피로 생각하면은 한 삼백, 사백 정도인데, 삼사백 현질한 건데 삼사백으로 얼토티 육진을 못 만들어요. 저 그래서 방금 진짜 날도 붙은 거 개기뻤어 진짜. 아 진짜 합리적인 가격이야. 이게 성능을 떠나서 일단은 가격만 봤을 땐 존나 합리적이에요. 이거 진짜 내가 맘먹고 팔라고 하면 이 돈 그대로 받을 수 있어. 아무튼 제가 토니 크로스 육진까지 오늘 구매를 했습니다. 와, 그래 그래 헤이러들아, 그래 헤이러들아 욕해라. 이게 뭐 비합리적인 소비였다고 욕해라. 나는 show and prove 할 테니까. 솔직히 여러분 별보단 합리적이에요. <laughs> 여러분이 아무리 나한테 지금 아유 그래 합리적이다 이놈아, 아유 정신머리 못 차렸네 이래도 이게 그래도 별보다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얼토티 단위를 그냥 만들어버릴까 싶었는데 어제 제가 얼토티 단위를 잠깐 써봤어요. 알리송 쓰니까 죽여버리고 싶더라고. 예. 원래는 이제 발베르데를 살까 생각했는데 발베르데는 육진이 없더라고. 저거를 이제 저한테 팔아주신 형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미터씨 나 육진 많으니까 혹시 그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해. <laughs> 아니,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뭘 파시지 했는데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이 형님이 갖고 계시고요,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나랑 another level이라니까. 나랑 진짜 another level인 사람이야. 이거에다가 또 하나는 뭐였더라? 김민재였나? 이것도 육진이 하나 더 있으세요. 예, 뭔지는 모르겠는데 발베는 아닐 거야. 발베였으면 내가 혹했을 거거든. 제가 저걸 그래서 왜 샀냐면은, 아 솔직히 이거 진짜 개바야. 디자인 좀 죽이고 싶어요. 그 스탯 차이가 막 그렇게 크게 안 나요. 예. 거기다가 이게 지금 진화 등급이 더 높잖아요. 그런 거를 감안하면은 이거 바꿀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물론 이제 느리다는 게 문제예요. 근데 얘가 제가 지금 사온 게 나중에 오버롤 오를 것까지 백삼십까지 오를 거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거 충분히 메꿀 수 있는 차이야. 한번 넣어볼까? 디자인부터 볼까? 와, 엄마, 저는 다음에 얼토티로 태어날래요. 제가 그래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어차피 이 게임은 룩달 게임이야. 여러분 다 이 게임 하잖아. 아, 룩달이라고. 그래서 나의 최종 도착지가 어디냐면요, 크로스, 발베르데, 벨링엄, 삼 얼토티, 삼 레알. 여기다 그냥 레알 세 명 따다닥 들어가는 거야. 어? 아무튼 그래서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찍어봅시다. 예. 아, 근데 얘가 또 스부가 속가도 안 올라간다는 게 또 단점이긴 해요. 뭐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은 뭐 팔지 뭐. 그냥 저 약간 레알 마드리드 단일팀 만들어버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진짜 서버에서 개 이쁜 카드들만 써가지고 레알 마드리드 단일팀 같은. 근데 레알 마드리드 단일팀보다는 그냥 얼토티 단일이 더 이쁘겠지? 잠깐만, 나 육진 몇 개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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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으로 봤는데 어, 왜 콜수계 같지 이러는 거야? <laughs> 나 오늘 약간 느낌이 좋은데? 이것까지 오늘 해버려? 오늘 나 사고 쳐? 여러분 나 오늘 사고 쳐? 어때? 그만 지나라고? 나 영쪽인데? 나 말 존나 안 듣는데? 아, 나 오늘 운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제부터 해가지고 사고를 무슨 맨날 치냐고. 아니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형 되게 막 모자란 사람 같고 그러잖아. 어? 저 진짜 약간 모자라고 약간 좀 부족한 사람 같잖아요. 사고를 맨날 치냐니. 방종하고 누르라고? 아니야. 근데 진짜로 나 오늘 사고 칠 것 같아. 보여줄게. 사고 났다. 잠깐만. 엄마! 엄마 미안해. 나 사고 쳤어. 엄마. 엄마! 엄마! 됐어! 엄마! 엄마! 안돼! 이 새끼 어디까지 가? 어? 사실 재물 아니다 아니다. 정신 차리자. <laughs> 반데사르? 이번 기회에 그냥 쟤 버려? 사실 이것은 키퍼 업그를 위한 큰 그림이었다? 얼토 알리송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뭔 얼토 알리송입니까? 얼토 당토 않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라이벌스 쿠르트와? 아 근데 이런 거 금카를 먹고 하... 잠깐만, 팔진 매물 있는 거 있나? 또 합리적인 소비 좀 해도 될까요 여러분? 합리적인 소비. 아 키퍼 팔진 없네. 조현우 십진 옮기자? 아닌 것 같아. 잠깐 생각해봤는데 그거 아닌 것 같다. 야, 월드컵 조현우 팔 카 있다고? 에바야. 대가리는 에바야. 대가리는 에바고. 아니면 그냥 이거 팔 카 없어? 이, 이거 존나 멋있는 것 같은데? 야 진짜 우리나라의 수호신 같은 느낌이잖아. 이거 개멋있는데 이거 팔 카 없나? 이것도 팔진 없잖아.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팔진 서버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단 오? 아 매니저 모드 랭커분이 이게 있어? 아 그러네. 조현우 십진이랑 교환하실 생각 없으... 응, 어림도 없어. 어? 형님 그걸 주신다고요? 이거요? 아니 일단 비상용 비상용. 지금 이 상태로 쓸 순 없잖아. 이걸 이 상태로 쓸 순 없잖아. 어. 비상용으로 잠깐 박아놓는 거지요. 아 비상용이 아니라 그냥 비상이라고? 아 근데 이거를 그냥 진짜 들고 올까? 아 이거는 이건 아니겠지? 처참한 거 봐라.
저 왜 쿠르투아 이진이냐고 몰라요. 자고 일어나니까 돼 있는데 이거 원상이가 방송에서 누른 것 같은데? 아니 저는 이거 안 건드렸는데 저는 오늘 이거밖에 안 했거든요? 저는 이거밖에 안 했는데 갑자기 자고 일어나니까 이진 돼 있어. 원상이가 누른 것 같은데? 짱굴 좀 뺄게요. 이거 짱굴 이적시장에 좀 던져놔야겠다. 짱굴이나 뺍시다. 쌀가라이 짱가라. 짱깔라 굴리트 육진? 저, 저거는 못해. 저거는 재료가 없어. 이거 너무 비싸. 정신 나갔어. 안돼 안돼 안돼. 짱깔라 굴리트 좀 이적시장에다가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살 수도 있지. 백이십팔짜리 진화하기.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아 나만 저거 버리고 싶다고 느끼는 게 아니구나. 역시 세상 사는 거 다 똑같다 야. 반데사르 백이십팔짜리 쓰자고? 아 반데사르? 아 존나 가오상하는데 진짜로. 잠깐만요. 이거 나 오버롤 잠깐만 계산해보고 아래 키퍼에다가 반데사르 넣는다고 생각하고 계산 때려보자. 백삼십, 백삼십, 백이십육, 백삼십. 아 반데사르까지 필요 없다. 반데사르까지 필요 없네요. 비카리오 정도만 써도 돼. 백이십이 들어오면 돼. 어? 아니 잠깐만, 백이십이 하니까 너가 백이십이였구나. 아니 야 미안하다. 우리 화해 시간을 한번 우리 가져볼까? 나와 함께 하지 않을래? 너 혹시 나와 함께 하지 않을래? 너 내 동료가 되라. 야 미안한데 너 내 동료가 되라. 하지마 하지마. 들어올 생각도 하지마. 너 이씨 뭘 잘했다고 박수를 치고 있어 이씨. 아 일단 이거 삼진만 달아놓자. 이거 이진 좀 섭섭하긴 하네. 내가 섭섭해서 안 되겠어. 미친 새끼인가 이거는 진짜로. 이거 정신병 제정신입니까 이거? 아니 다 계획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잘 모르겠다. 난 이 게임, 나는 제가 이 게임을 방송을 지금 진짜 몇 년 차인데 전 진짜 이 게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혹시나 이 게임 <laughs> 알게 되시면 가르쳐주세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예. 이게 진짜 너무 어렵다.